다음 달 공공재개발 이 차 후보지 발표를 앞두고 기준 미달로 심사 대상에서 제외된 곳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성북 오 구역인데요. 주민들은 형평성에 어긋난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성북 오 구역 공공재개발 추진준비위원회 사무실. 주민대표와 인터뷰를 나누던 중 오열을 쏟아냅니다.
그들의 행위, 여기 노인분들의 그 진짜 맨날 붙들고 언제 우리 새 집 짓느냐고 붙들고 물어보시는 그 생각이 나서 거기서 제가 이십 분 동안 정말 통곡을 하다가.
지난 십사일 서울시로부터 공공재개발 공모 신청지 추천 재검토 요청을 받은 성북 오 구역. 다음 달 발표될 공공재개발 신규 대상지에서 사실상 탈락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주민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건물 노후도가 팔십사 퍼센트에 달해 재개발 후보지 선정을 낙관했기 때문입니다.
좋아, 좋지 좀 했으면 좋겠어. 음. 재개발해야 되는 여가 안 된대요, 된대요.
비탈길이 많아 고령층은 이동조차 하기 힘든 상황. 십수년째 재개발이 추진됐다 멈춰섰다 하는 사이 마을 슬럼화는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빈집 또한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리도 아프고 한데 있잖아. 이리 오릴내릴 하니까는 영 주저앉고 싶어. 예. 서울에서 이는 성북동이 어디 있어요?
서울시는 성북 오 구역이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부적합한 이유를 노후도 탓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재개발 직권 해제된 성북 오 구역. 신규 사업지가 돼 이천십오 년 마련된 심사 기준을 적용받게 된 겁니다. 강화된 이천이십오 년 서울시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에 따르면 재개발 사업지 선정 기준으로 주민 동의와 건물 노후도, 여기에 연면적 노후도까지 포함됐습니다. 연면적 노후도가 육십 퍼센트를 넘어야 하는데 성북 오 구역은 사십사 퍼센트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시 기본계획 이공이오에 저 기본계획 따르게 돼 있죠. 아니, 첫째는 일 단계 기본 요건을 갖추지 못했고, 들어와야, 들어와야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지. 추진도 안 되는 그, 그, 그.
지역 내 다른 재개발 예정지의 경우 이천십오 년 이전 기준을 적용받아 공공재개발 후보지 통과가 가능한 상황. 전문가는 직권 해제된 곳과 재개발 예정지의 평가 기준이 달라 탈락한 사업지에서 반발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며 심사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면적 대비 용적률로도 어 그걸 넘어서야 된다고 어, 그 기준이 이천십오 년도 이후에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적용하게 되면 탈락하는 데가 많다 보니까 이천십 년 거를 적용하고 어디는 그걸 또 빼는 경우가 있는데.
긴 시간 재개발이 추진됐다 중단됐다를 반복하고 있는 성북 오 구역. 주민들은 더 이상의 재개발 희망 고문을 멈춰달라고 입을 모읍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